네, 오늘도 맑고 따뜻한 봄 날씨가 예상됩니다. 오늘 한낮에 서울이 24도로 예년 기온을 2도가량 웃돌겠고요. 대구는 28도로 영동과 남부지방은 다소 덥게도 느껴지겠습니다. 다만 해가 지고 나면 금세 쌀쌀해지니까요. 겉옷 챙기셔서 일교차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부처님 오신 날인 내일은 중부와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. 오전에 서울 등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를 시작으로 오후엔 그 밖의 지역으로 확대될 텐데요. 낮부터는 찬 공기가 유입돼 벼락이 치고 돌풍이 불 수 있겠고요. 일부 동쪽 지역에서는 쌀하구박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. 네, 오늘까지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. 영동 지역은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. 공기는 깨끗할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기온은 서울이 12.7도, 원주 11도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이 24도, 전주와 광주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 밤사이 강원 높은 산지에는 눈이 조금 쌓이는 곳도 있겠고요. 동쪽 지역은 모레 오전까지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날씨였고요. 잠시 후에도 뉴스는 겠습니다.